필터에 흐림 효과 갤러리에 자, 기울기 이동이에요. 기울기가 tilt, 이동이 shift입니다. 그래서 tilt shift blur라고 얘기를 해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아까 보았던 흐림 효과 도구 똑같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이제 기울기 이동이 그냥 단순히 메뉴가 확장이 된다 요 개념인데, tilt shift는 방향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수평 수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선이 있고요. 위에 점선이 있어요. 그러면 가운데 지금 있는 이 실선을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로 갈수록 점차 흐려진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치를 올려보면 돼요. 흐림 효과를 올려보시면은요. 자, 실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그라디언트처럼 중간 부분이 생기고 그 점선 부분 위로는 완전히 흐려져요. 자, 회전 가능합니다. 기울기 이용해서 회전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수평, 수직, 기울기, 각도까지 이용해서 얼마든지 흐림 효과를 줄 수가 있다. 자, 이번엔 점선 같은 경우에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점선도 파선이죠. 얘를 이동을 하게 되면은 중간 영역의 흐림 부분도 조절할 수가 있게 돼요. 따라서 원하는 만큼 조정을 해서 약간 좀 이미지 자체를 좀 분위기 있게 좀 특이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가로 방향 또는 세로 방향, 그러니까 직선 방향의 흐림 효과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